대책이 무엇인지 우리 전문가로서 한 말씀만 어, 해주십시오.
예. 에, 먼저 말씀하신 그 석포제련소의 경우는 어, 예, 그 하천 건너편에 그 임야에 그 금강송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퇴적 그 중금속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것은 더 이상 존재하기가 어렵고 또 여기에 많은 책임은 환경부에 있다고 봅니다. 그런 것을 뭐 대기, 대기 배출 기준을 맞췄다 하더라도 죽었잖아요. 그럼 기준이 잘못됐다든가 뭔가 조치가 있었어야 되는데 환경부에 큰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의 경우는 아, 여기는 계속 그 해야 될 그런 것은 아니다. 다행히 아까 석포 제련소 쪽에서 충분한 보상을 하겠, 주민들이 보상하겠다 하니까 좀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또 거기에 지역경제 문제는 이제 아까 이제 답변을 하셨으니까 거기에 육십 퍼센트 봉화군의 법인세 소득이고요. 거기에 석포 그쪽에 주민 칠십 퍼센트 거기 공장에 다니고 있거든요. 그 지역경제 문제하고 또 이게 충돌하고 있는데 다행히 이제 그런 걸 보상하겠다 해서 좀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낙동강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녹조 문제, 유해, 유해화학물질의 문제가 상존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해결하기 어렵지만 유해화학물질만큼은 발생원에서 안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나오면은 처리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공장마다 다른 걸 다 보내는데 그걸 모아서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 예방대책은 발생원에서 끝을 냅니다. 그걸 끝을 내기 위한 제도와 법은 환경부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게 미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 사전 예방대책을 꼭 가져야 되고요. 아까 무방류 시스템에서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사전 예방대책하고 그렇게 크게 그, 어, 어, 비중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무방류 시스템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수요관리, 물 수요관리 차원에서 재이용이 이제 확대되고 있으니까 그 재이용 차원에 그렇게 보셔야 되지, 마치 유해화학물질은 이거 무방류는 이게 아니다라는 게 자꾸 이렇게 오도가 돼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에서, 엘지에서 그 구미공단 내에서 그 공업용수를 하, 구미시 하처장의 하처리수를 십일만 이천 톤을 가지고 구만 톤을 갖다가 생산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농축수 문제는 바로 또 구미시 하처장 오니까 하처장도 나빠지는 거고 그 시설도 나빠지는 겁니다.
자, 교수님 정리 좀 해주시죠. 예.
그래서 어쨌건 이런 것이 한다는 것이, 예, 그 무방류 시스템들도 거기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환경부에서 지금 그 농축수 처리에 대한 알앤디를 갖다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아, 그것을 좀, 어, 하셔서 우리도 이게 좀 해결하는 방법으로 하나 갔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환경부가 지금 보면은 뭐 항상 그 예산의 실링이 있어가지고 고민인데 이렇게 복잡한 환경부에 예산과 인력을 갖다 지원해줘야지 되지 않습니까? 물관리 일원화가 됐지 않습니까? 물관리가 일어나서 이제 통합 물관리 시대가 됐으면 그 실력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건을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네, 자, 정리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면요.
환경부 지금 물관리 일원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 물관리 일원화를 부처 내 환경부 내에서 일원하고 조직에 대해서 일원화를 잘해야 됩니다.
자, 교수님, 그 얘기는 이미 저희가, 저희가 이미 그거는 이미 위원회에서 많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